우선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좀 더 의견을 조율하고 해서 출석 요구를 하는 것이 맞지, 체포영장이라는 비상수단을 통해서 현직 대통령을 구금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수사 방법으로서 적절하지 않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긴급 체포영장이라는 것은 뭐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농후할 경우에 발부하는 것이고, 또 우연히 사람을 발견하는 등 그런 경우에 하는데, 어디 도망간 것도 아니고 이미 그 비상계엄과 관련된 분들에 대한 조사가 거의 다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국격에 관한 문제여서 좀 더 수사기관의 신중을 기했으면 좋았을 것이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